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생강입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또는 초밥과 함께 먹는 생강. 다들 드셔보셨지요? 그런데 하루에 생강 한 조각이 의사를 멀리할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생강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수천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진정한 자연의 치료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이 우리 몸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함께 먹으면 더 높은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이 무엇이 있는지, 또 꿀팁 레시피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까지, 거기에 더해서 생강의 주의사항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건강이온다 시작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이십 세의 건강을 백이십 세까지 건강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생강은 약 오천 년 전부터 인류가 사용해온 가장 오래된 식물 중 하나입니다. 고대 인도와 중국에서는 생강을 생명의 뿌리라고 부르며 소화 문제를 해결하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한나라 시대에는 생강이 왕실의 필수 의약품으로 자리 잡았고 황제내경 같은 고대 의학서에 생강의 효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양으로 생강이 소개된 것은 기원 후 일 세기경 고대 로마 시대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생강이 금처럼 귀한 향신료로 취급되었으며 유럽의 귀족들이 질병 예방을 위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후 대항해 시대를 거치며 전 세계적으로 생강이 널리 퍼졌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나라에서 약용 및 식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생강의 놀라운 건강 효과는 진저롤, 쇼가올, 징게론과 같은 생리활성 물질에서 비롯됩니다. 이 성분들은 염증을 줄이고 소화를 촉진하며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생강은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생강 추출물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염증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진저롤은 염증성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여 통증을 줄이고 관절의 붓기를 완화합니다. 생강은 오래전부터 소화불량, 메스꺼움, 속쓰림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생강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내가스를 줄여 복부 팽만감을 완화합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한 메타 분석에서는 생강이 임산부의 입덧 완화에 유의미한 효과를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생강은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축적되면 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생강은 이를 억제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면역력을 높이는 식품으로 생강이 주목받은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돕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진저롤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흐름을 개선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논문에서는 생강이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생강은 감기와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생강차는 몸을 데워줄 뿐 아니라 호흡기를 깨끗하게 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은 항바이러스 및 항균 효과가 뛰어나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합니다. 생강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잠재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발표된 연구에서는 진저롤이 특히 대장암과 전립선암 세포의 성장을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생강은 혈당 조절에도 유익합니다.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당 흡수를 조절합니다. 이천십오 년 한 연구에서는 생강 섭취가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공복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생강과 최고의 궁합 첫 번째, 강황. 생강과 강황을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두 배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둘은 마치 자연의 슈퍼 파트너처럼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강황은 약 사천 년 전부터 인도 아대륙에서 의약품과 향신료로 사용되었습니다. 고대 인도에서는 강황을 황금의 뿌리라고 불렀고 종교 의식과 치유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항염증, 항산화 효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현대과학에서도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생강과 강황 모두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며 두 식물의 성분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생강과 강황 추출물을 병용했을 때 염증성 질환 치료 효과가 단독 섭취보다 더 뛰어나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관절염 환자에게 탁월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소화 효소 분비를 촉진하며 강황의 커큐민은 장내 염증을 완화합니다. 이 조합은 복부 팽만감, 과민성 대장증후군 아이비에스 같은 소화기 문제를 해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연구에서는 생강과 강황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생강과 강황의 성분은 모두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암세포의 증식을 막고 생강의 진저롤은 암세포의 자멸을 유도합니다. 이천이십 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생강과 강황을 병용한 실험에서 대장암과 전립선암 예방 효과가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화하며 강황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병 염증을 완화합니다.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꿀팁 레시피 생강 강황차.
가장 빠르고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생강강황차입니다. 재료: 생강 일 조각, 강황 일 작은술, 물 이 컵, 꿀 선택사항. 조리법. 생강을 얇게 썰고 물과 함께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강황을 추가하고 십 분간 더 끓입니다. 체에 걸러 컵에 담고 원한다면 꿀을 추가하여 섞습니다. 꿀은 조금만 섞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강과 최고의 궁합 두 번째, 대추. 대추는 동양의 의학과 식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기원전 이천 년경부터 재배된 대추는 특히 중국 전통의학에서 신장을 보호하고 혈액을 강화하는 과일로 알려졌습니다. 고대 중국 의학서 본초강목에 따르면 대추는 피를 맑게 하고 기력을 보강하는 데 필수적인 약재로 여겨졌습니다. 생강과 대추는 각각의 건강 효능으로도 뛰어나지만 함께 사용될 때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이 조합은 한방에서 오랜 기간 동안 약차와 보양식으로 활용되었으며 현대과학에서도 그 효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생강과 대추도 마찬가지로 염증을 완화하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며 대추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로 몸의 방어 체계를 강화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생강과 대추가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칠 년 국제식품과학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생강과 대추 추출물이 염증성 질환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관절염 환자들에게 이 조합이 통증 완화와 염증 감소를 촉진했습니다. 대추의 사포닌 성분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의 쇼가올은 몸을 따뜻하게 해 긴장을 풀어줍니다. 두 성분이 만나면 육체적, 정신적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합니다. 생강의 혈액 순환 촉진 효과와 대추의 철분 보강 기능이 결합되면 빈혈 예방과 전반적인 혈액 건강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여성들의 생리통 완화와 혈액 생성에 유익한 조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꿀팁 레시피 생강대추죽. 평상시와 다르게 조금은 색다르게 즐기시는 게 어떠신가요? 재료: 쌀 일 컵, 대추 다섯 개, 생강 일 작은술, 물 사 컵, 소금 약간. 재료 준비. 찹쌀은 깨끗하게 물에 씻습니다. 대추는 씨를 제거하고 다집니다. 생강은 강판에 갈아서 준비해주세요. 조리법. 쌀은 미리 씻어 삼십 분 정도 불립니다. 냄비에 물을 끓이고 불린 쌀과 대추, 생강을 넣습니다. 중불에서 삼십 분 정도 끓여 죽이 되도록 저어줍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그릇에 담아 제공합니다. 사찰 음식으로도 유명한 생강대추죽 완성입니다.
생강과 최고의 궁합 세 번째, 결명자. 결명자는 약초로서 중국 한나라 시기부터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본초 강목에는 결명자가 간 건강을 보호하고 시력을 개선하며 혈압을 조절하는 데 유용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오랜 세월 동안 결명자를 차로 끓여 마시며 몸의 열을 낮추고 눈의 피로를 푸는 데 활용해왔습니다. 이 두 가지가 조합되었을 때 나타나는 효능은 단순히 각자의 장점을 더하는 것을 넘어 놀라운 건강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결명자는 간 기능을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돕는 약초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의 항염증 성분은 간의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하며 두 성분이 결합될 때 간 건강이 더욱 강화됩니다. 이천십구 년 국제약용식물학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생강과 결명자는 간 손상을 예방하고 독소 배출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의 한 연구에서는 결명자 추출물이 간의 독소를 제거하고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생강 역시 간 염증을 줄이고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결명자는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 생강의 항산화 성분은 안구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결명자의 눈 건강 효과를 더욱 증대시킵니다. 특히 디지털 기기 사용으로 인한 눈의 피로를 해소하는 데 이 조합이 적합합니다. 결명자의 루틴 성분이 눈의 혈액 순환을 촉진해 시력을 개선한다는 연구는 이천십구 년 아시아 약용식물 학술지에 실렸습니다. 생강의 항산화 효과와 결합하면 안구 피로 해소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생강과 최고의 궁합 중 특히 대추와 결명자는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키고 섭취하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맛의 궁합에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꿀팁 레시피 생강 대추 결명자차. 재료 결명자 이 큰술, 대추 오에서 열 개, 생강 일 조각, 물 사 컵, 꿀. 재료 준비. 대추는 씨를 제거하고 반으로 자릅니다. 생강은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썰어줍니다. 결명자는 미리 물에 담가 불려줍니다. 조리법. 냄비에 물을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준비한 대추, 생강, 결명자를 넣습니다. 중불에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끓입니다. 이때 재료의 맛과 향이 우러나도록 저어줍니다. 끓인 후 체에 걸러 차를 따릅니다. 고운 빛깔의 생강 대추결명자차 완성입니다. 생강과 최악의 궁합 첫 번째, 카페인. 아침에 일어나면 물 마시고 가장 많이 드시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커피일 듯합니다.
맞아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찾아요.
하지만 커피 즉 카페인은 절대 생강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일 순위인데요. 바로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 온열성을 가진 대표적인 식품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소화를 돕습니다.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몸의 열을 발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각성 효과를 유발합니다. 주로 커피, 차, 에너지 음료에 포함된 카페인은 뇌를 자극해 피로를 덜 느끼게 하고 심박수를 증가시킵니다. 이로 인해 일시적인 에너지 증가와 집중력 향상 효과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카페인은 과도한 섭취 시 불안감, 심박수 증가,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음식은 공통적으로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심박수와 혈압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두 성분이 동시에 작용하면 과도한 자극을 일으켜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카페인은 심박수를 증가시키고 혈압을 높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성분이 동시에 작용하면 심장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발표된 한 논문에 따르면 생강과 카페인을 함께 섭취했을 때 심박수 증가와 고혈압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위험합니다. 생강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카페인 역시 위산 분비를 자극하기 때문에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위장 점막이 과도하게 자극받아 속쓰림, 위경련, 소화불량과 같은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제소화기학 저널에서는 생강과 카페인이 동시에 위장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는데 두 성분이 위산과다를 유발해 위염 및 궤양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보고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생강과 카페인을 같은 성질의 음식으로 간주합니다. 두 성분 모두 몸의 열을 올리는 작용을 하므로 함께 섭취할 경우 음양 균형을 깨뜨려 두통, 불안, 소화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생강과 최악의 궁합 두 번째, 생강청.
아, 생강청은 차로 마시고 할 경우 몸에 좋은 것 아닌가요?
안타깝게도 생강의 영양분도 먹지만 다른 이유로 인하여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생강청, 특히 설탕을 이용해 만든 생강청은 고당분 식품에 속합니다. 설탕은 당 지수가 높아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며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 제이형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Nutrients 저널의 한 연구에서는 고당분 섭취가 간 건강을 해치고 비알코올성 지방간과 같은 대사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생강청은 특히 장기 보관을 위해 설탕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하루 권장 당분 섭취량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쉽게 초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관 내 만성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만성염증이 곳곳에 퍼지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고장나고 아프지 않던 부위가 붓거나 갑자기 통증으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심하면 암과 치매까지 발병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집니다.
생강청은 조금씩 먹어야겠군요.
조금만 조절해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생강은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으며 초절임 등으로 반찬 또는 최고의 궁합인 세 가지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강에 주의해야 할 사항, 위장이 약한 사람, 임산부 등.
아까 소화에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위장이 특히 약하거나 임산부 그리고 항응고제 관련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에겐 부작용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생강의 섭취로 인해 위산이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속쓰림, 위염, 위장 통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의 매운맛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위염이나 궤양 환자는 적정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소화불량이 악화되거나 가스가 더 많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는 복부 팽만감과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응고제 관련 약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출혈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생강이 항응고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임산부입니다. 생강은 입덧 완화에 좋지만 과도한 섭취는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 꼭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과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마무리와 요약. 생강은 진저올과 쇼가올 성분으로 우리 몸의 항염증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특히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 겨울철 감기 몸살에 큰 도움을 줍니다. 생강과 최고의 궁합은 강황, 대추, 결명자가 있습니다. 생강과 최악의 궁합은 카페인, 당이 높은 생강청, 그리고 주의해야 할 사항은 위장이 약하신 분, 임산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과 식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이십 세의 건강을 백이십 세까지 건강이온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